배꼽 인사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.
이학범입니다.
최근 경기가 정말 안 좋잖아요.
네.
동물병원도 상황이 별로 안 좋다면서요.
그렇습니다. 이제 요즘에 동물병원 관련 통계를 보면 일단 개원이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. 그리고 특히 이제 소형 동물병원, 우리 흔히 말하는 일 인 동물병원의 매출이 매우 정체되고 있습니다.
음. 저희가 위클리벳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사실 종합병원급의 동물병원들이 몇 개 안 됐거든요.
맞아요.
근데 최근에는 엄청 많이 늘었어요.
맞아요. 큰 동물병원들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는데 통계를 보면은 큰 동물병원들의 매출은 늘어나고 있어요.
어?
동물병원도 완전히 이제 빈익빈 부익부가 가속화되고 있는 거죠. 특히 좀 안타까운 게 일 인 동물병원이 지금 매출이 정체가 되고 있다고 했잖아요.
음. 네.
근데 원래 전통적으로 동물병원의 매출이 계절을 좀 탑니다.
음.
여름에는 피부병이 많다 보니까 매출이 좀 올라갔다가 겨울에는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올해는 일 인 동물병원만 분석을 해봤더니 여름에도 매출이 올라가지 않고 정체가 되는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
어. 네. 그러면은 이제 이 작은 동물병원들 입장에서도 뭔가 타개책을 좀 찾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, 말씀하신 것처럼 큰 병원들이야 마케팅도 빵빵하고 새로운 장비들 막 들이면은 사실 어느 정도 소비자들한테 어필이 좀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.
네. 맞아요. 근데 모든 동물병원이 그렇게 할 수가 없죠. 네, 큰 동물병원은 막 병원을 확장하고 전공자를 뽑아서 막 씨티, 엠알아이 사고 요즘에는 막 몇십억짜리 방사선 치료기를 사고 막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.
그렇죠. 예. 네.
근데 일 인 동물병원은 그럴 수가 없죠.
그렇죠.
그래서 요즘에 이제 나오는 얘기가 이제 back to basic이라고 해서 보호자랑 반려동물에게 꼭 필요한데, 그리고 일 인 동물병원, 가까운 동물병원에서 충분히 받을 수 있는데 안 하고 있고 놓치고 있는 것들을 좀 찾자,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
음. 음. 꼭 해야 되는 예방접종, 심장사상충 예방, 그리고 진드기 예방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.
네. 네.
근데 사실 이런 거는 굳이 삐까번쩍한 큰 병원에 갈 필요는 없거든요.
없죠. 가까운 병원 가서 하면 되죠.
음.
정확히 맞습니다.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것들과 함께 반려동물의 정기 건강검진을 생활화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
자, 반려동물의 건강검진하면 우리 학범 대표가 몇 년 전에 명언을 하셨죠.
네. 네.
반려동물에게 매년 생일 선물로 건강검진을 줘라.
네.
사실 사람도 때때로 건강검진 해가지고 계속 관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, 반려동물은 특히나 사람보다 일 년에 먹는 나이가 훨씬 많잖아요.
네. 맞아요.
그래서 건강검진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셨거든요.
맞습니다.
예.
게다가 동물은 내가 어디 아프다고 말을 못해요. 그리고 심지어 야생성이 남아있어서 아파도 티를 안 내고 참으려고 해요.
음, 맞아요.
그러니까 동물의 어떤 증상을 보이고 나중에 질병이 발견되면 이미 많이 진행된 경우가 많죠.
저희가 건강검진 얘기를 몇 년 전부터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일상화되지 않은 것 같아요.
네. 맞습니다. 사실 건강검진을 통해서 질병을 조기에 진단을 하면은 이제 치료 확률도 올라가고요.
음.
또 의료비도 절약할 수 있는 길인데 이제 좀 안타까운 상황들이 있습니다.
음. 음.
사람한테 한 오, 육 년에 해당하는 시간이 반려동물에게는 한 일 년 정도 짧죠.
일 년이죠. 음.
왜냐면 훨씬 더 빨리 늙으니까. 반려동물에게 일 년에 한 번 건강검진을 해줘도 사실은 사람으로 치면 오 년, 육 년에 한 번 건강검진을 하는 거거든요. 부족하죠.
대형견은 뭐 칠, 팔 년이 되는 거죠.
더 빨리. 그렇죠.
음.
맞습니다. 그래서 좀 어릴 때는 일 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해주고 일곱 살이 좀 넘어가면은 한 육 개월에 한 번은 그래도 해줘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좀 활성화는 안 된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
네.
왜 이렇게 반려인들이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은 너무 가득한데 건강검진이 이렇게 대중화가 안 될까?
네.
근데 사람들은 건강검진 본인이 이제 받으면서 본인이 뭘 하는지를 아는데, 반려동물은 저희 아이 건강검진하러 왔어요.
네. 그죠.
그러면은 내 보호자분 한 세 시간 후에 찾아오시면 돼요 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러고 나서 저는 가서 계산만 하는 거예요.
음, 네.
그래서 돈은 꽤 많이 나와요. 근데 이제 약간 어떤 느낌이 드냐면 우리 아이를 데리고 뭘 하셨을까? <laughs> 그것이 궁금하다.
지금 건강검진이 활성화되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로, 물론 뭐 보호자분들의 인식 문제도 있고 수의사분들의 노력이 부족했을 수도 있지만 이 소비자 경험이 부족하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.
네. 음.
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사람은 내가 건강검진을 받을 때 내가 옷을 갈아입고 내가 누워서 검사를 받고 내가 마취해서 검사받고 하니까 어떤 프로세스가 진행됐는지를 다 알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이 비용이 왜 나왔는지를 알죠.
맞아요. 음.
동물병원의 경우에는 동물을 처치실로 데리고 들어가면 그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알지 못하다 보니까 보호자분들 입장에서는 검사 이렇게 했는데 이상이 없습니다, 얼마입니다 라고 하면은 뭘 했길래 이 가격이 나왔어, 그리고 이렇게 건강한 애를 왜 건강검진 받으라고 했어 라는 이런 반응이 나온다는 얘기가 요즘 나오고 있어요.
음. 수의사 선생님 진료실 들어가가지고 우리 아이를 살펴보는 거는 보호자도 볼 수가 있어요.
네.
그런데 조금 더 정밀한 처치나 이런 거는 보호자들은 사실 못 보는 상황이거든요.
네. 네.
그렇다고 해서 그 모든 과정을 또 보호자들한테 다 오픈할 수는 없거든요.
그쵸. 보호자분들이 따라 들어가서 검사를 같이 다닐 수는 없는 거죠. <laughs> 네.
그러면은 동물병원 차원에서도 약간 보호자들의 니즈 충족이라는 측면에 있어서 이런 부분을 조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그렇죠. 그래서 동물이 건강검진을 했을 때 하는 과정을 보호자가 함께하지 못하더라도 한 다음에라도 좀 상세하게 어떤 과정을 거쳐서 무슨 검사를 받았고 이 검사 결과가 지금 어떤 상태이고 앞으로 뭘 해야 되는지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줄 필요가 있다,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.
음. 아. 음.
근데 우리가 사람의 전문 건강검진센터처럼 몇십 장짜리 리포트를 만들 수는 없겠죠.
그렇죠. 음.
수의사들도 바쁘고 각 병원들마다 한계가 있을 텐데 어떻게 해야 될지는 저도 아직 잘 모르겠지만 좀 보호자들에게 조금 더 쉽고 좀 정확하면서 자세하게 검진 결과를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이 좀 필요하다, 그런 고민이 필요하다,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
음. 저희가 처음에는 사실 동물병원의 경영이 어렵다라는 얘기에서 나왔는데 결론은 동물병원 스스로 사실은 이 부분을 타개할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생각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작은 병원이어도 할 수 있는 건강검진에 조금 치중을 하시되 반려인들의 마음을 조금 더 헤아리는 방식을 좀 찾아보셔라 라고 저희가 조언을 드리는 건데요.
네.
그래서 우리가 왜 수의사들의 삶을 다룬 웹드라마 얘기를 했을 때 아프다고 말해줘.
네. 네.
제가 그때 너무 좋았던 게 그거였거든요. 우리 아이가 도대체 수술실 들어가면 어떤 처치를 받는지 전혀 몰랐는데 드라마 속에서는 그 내용이 나오더라고요.
네.
그러면 이 드라마를 계속 만들어주세요 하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조금 더 세심한 배려가 필요하지 않을까. 그래서 진짜 건강검진이 저는 일상화됐으면 좋겠고 반려인들끼리 아유 이 아이는 올해 건강검진 했어요 라고 묻는 게 인사가 됐으면 좋겠어요.
음,
자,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